자, indirect라는 시트를 클릭하도록 합니다. 주민센터 체력단련실 이용 현황을 참조해서 시설별로 인원수를 집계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왼쪽에 있는 이만큼을 다 더하기 해주면 되겠죠. 디 사에서 디 사십칠 끝까지를 더하기 해주면 체력단련장이 토탈 몇 명이 사용했는가에 대한 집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걸 직접적으로 여기 범위를 참조해도 되겠지만 범위 참조를 보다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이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 삼에서부터 지 삼까지를 범위 지정하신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아래 방향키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탭에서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 그러면 첫 행은 이름으로 쓰겠다 되겠습니다. 자, 범위 잡은 곳이 삼 행이 첫 행이 되겠죠. 체력 단련장, 당구 연습실, 탁구실, 유아 놀이방이라는 텍스트는 이름으로 사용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확인 누르도록 합니다. 자, 먼저 이름이 어떻게 정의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드롭다운 눌러주시고 이름 상자에서 유아 놀이방을 클릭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지 사에서부터 지 사십칠 번까지는 유아 놀이방으로 예, 이름 정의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하나 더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체력 단련장 디 사에서 예, 디 사십칠 번까지는 체력 단련장이란 이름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sum을 해주시는데, 자, 이만큼은 체력 단련장의 이름으로 정의된 부분을 sum해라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타이핑 하셔도 되겠고요. 입력하기 번거로우시다면 에프 삼 눌러주시고 체력 단련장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타이핑한 거와 같이 입력이 되어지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파랗게 어디를 sum하게 되는지를. 자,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이퀄 한 번 더 sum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삼, 그 다음에 당구 연습실 선택하고 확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는 sum이라는 함수를 하나 한 번만 계산해서 카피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일일이 계산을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에프 삼 탁구실이죠? 예, 확인. 다시 한번 sum 해주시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에프 삼 눌러주시고 유아놀이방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sum을 한 상황인데 만약에 우리가 밑으로 더하기 해야, 해, 해야 할 구분이 더 많다라고 하면 일일이 더하기 하는 것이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만 계산을 해서 나머지 카피해서 완성하고자 하는 겁니다.
어, 직접적으로 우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우회하는 방식으로 어, 한, 하나의 수식을 작성해 놓고 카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m과 indirect라는 함수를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sum 하겠다, 더하기 하겠다 되겠고요. 무엇을 더하기 할 거냐면 indirect 함수로 간접적으로 표현한 셀 주소 부분을 더하기 하겠다가 되겠습니다. 자, indirect 함수에 대한 설명을 보시면 텍스트 문자열로 지정한 셀 주소를 반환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indirect 탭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우리는 아이 사를 선택해 보도록 합니다. 자, 아이 사에는 체력 단련장이라고 하는 텍스트가 입력되어 있는 상황이죠. 근데 우리가 이쪽에서는 디 사에서 디 사십칠 번까지는 체력 단련장이라는 이름으로 정의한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체력 단련장이 여기서는 하나의 이름으로 사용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아이 사에 있는 텍스트로 되어 있는 체력 단련장을 셀 주소값으로 반환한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아이 사, 예, indirect에 가로 닫고 sum에 가로 닫으시고 엔터 해보도록 합니다. 자, 아이 사는 밑으로 카피를 하게 되면 아이 오, 아이 육, 아이 칠을 참조하게 되겠죠. 그래서 당구 연습실, 탁구실, 유아놀이방이라고 하는 셀 주소값으로 바뀌게 되면서 여기서 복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때로는 indirect 함수를 사용하시면 약간 우회하는 방식이지만 수식에서 한 번에 복사해서 완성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월할 수가 있겠습니다.